야, 나 무란마나 미포 해볼래. 진짜 킹론상 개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연구가 안 된 것 같거든요? 제가 한번 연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왜 미드야? 뭐지? 원딜 미드로 돌렸는데 미드가 잡힌다? 어? 갑자기 뇌정지가?
뭘 어떡해요, 이러면 미드 미포해야죠.
미드 미포? 별로일 것 같은데. 아, 코르키? 어, 그럴까? 코르키 해볼까요? 코르키 어제 하려다가 못했는데. 맞아, 오늘 코르키 한다 그랬지? 뭐 할까? 아, 붉은 남작 써볼까? <laughs> 근데 너무 구리다. 너무 구려서 쓰기 싫어. 그냥 웰시 코르키 쓰자. 우리의 눈을 보여합시다. 아이, 핑크색 귀여워. 핑크색 써야지. 코르키 할 거야. 아, 귀여워. 엉덩이 봐. <laughs> 귀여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맛 해야지. 귀여워. 에헤. 오호. 아, 이거 걸어갈 때 이 다리 너무 귀여워. 아, 심지어 젤리도 핑크 젤리야. 보여요? 귀엽당. 심지어 요 젤리도 핑크 젤리예요. 어, 너무 귀여워.
미니언들이
이 스킨의 장점. 평타를 쓸 때마다 개소리가 나요. 헐. 헐. 헐.
뭐지?
헐. 헐. 아, 못 먹었어. 어, 잠깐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아파요. 아파. 강아지 이렇게 때리다니. 아씨. 야, 난 7레벨이야, 임마. 야, 나 7레벨이야. 어씨, 내 앞에서 6레벨을 까불어? 나 옛날에 한 코르키 했거든? 물론 지금은 아니지만. 왜 7레벨이냐고? 나 옛날에 거의 코르키 원챔이었어요. 롤 8년 차야, 지금. <laughs> 8년 동안 1년에 원챔 하나씩만 해도 원챔 8개야. 그동안 내가 원챔이었던 챔프들. 일단 시즌3 때 퀸 원챔이었고요. 그 다음에가 세주안이었나? 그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아! 한 대만요! 아! <laughs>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별가루 딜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원챔이었던 챔프. 아, 귀여운, 너무 귀여워.
랄로 우리 사냥해볼까?
퀸, 세주아니, 니달리, 코르키. 그리고 니코는 지난 시즌에 거의 니코 원챔이었고, 자이라도 했었다. 이즈리얼도 거의 원챔급으로 하던 때 있었는데, 이즈리얼 most일 때 있었어요. 이거 보고, 미드 솔킬 가능?
오케이, 나이스. 아, 알았어, 알았어. 아이가리, 아이가리. 와, 너만 프리냐? 나도 있다. <laughs> 오케이, 이제 왔어. 집에 갑시다. 야호, 앵꼴. 자, 코르키 짬이 또 있죠. 코르키는 특이하게 또 신발을 마관신을 갑니다. 왜냐면 아까 말했던 패시브 때문에. 기본 공격 피해량의 80%가 마법 피해로 전환돼? 뭐야, 50% 아니었어요? 뭐야, 언제 바뀌었어? 원래 이랬나? 아, 원래 그랬어요? 몰랐징. 한때 원챔이었지만 코르키 안 한 지 한 3년은 된 것 같아서 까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야. <laughs> 딜 참 귀여워요. 근데 사실 궁은 딜용보다는 그 쉰 터뜨리기용이라서 생각보다 셉니다 지금. 오호, 까불지 말어라. 은근 세다잉. 지금 내 궁들만 보고. 잠깐만. 아, 내 모포. 아, <laughs> 아무도 미드 안 와. 나쁜 놈들. 아무도 미드 안 와. 어리신 온다. 아, 지금 실컷 다 뜯기고 지금 오면 어떡해요. 인섹킥 해줘. 오, 나이스. 뭐야. 나 왜 이렇게 강하지? 인섹킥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좋은. 오. 이거 못 맞추다니. 그치만. 오니 이걸 못 잡는다고! 와, 궁 맞췄으면 잡았는데. 와, 씨, 궁 맞췄으면 잡았는데. 와, 얘 피음 뭐냐? 오, 가고는 있음, 가고는 있음. 오, 벽을 못 넘었어! 잠깐만, 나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죽어! 야, 벽을 못 넘었어! 아, 내 벽 못 넘는 거 본 사람 있나? 잡아주라. 오! 잘했어요. 그래, 잡았으면 됐어. 왜 잘하다 똥 싸냐고? 가끔 그럴 때도 있는 거지 뭐. 잘 먹다가 갑자기 배 아플 때도 있는 거지 뭐. 밥 잘 먹다가 갑자기 똥 마려울 때 있잖아요. 아, 이런 얘기하면 너무 더러운가? 죄송해요. <laughs> 야호. 오. 오케이, 나이스. 케일 이제 별거 아닌데? 야, 케일 저 개사기찜 케일을 코르키로 이깁니다. 오, 깜짝아. 궁 피했어. 아, 이거 또 뭐야. 아이고. 오케이, 나이스. 그래, 잡았어. 와, 카직스 열라 세네 진짜. 열라 짱나. 인섹킥 go! 인섹킥 너무 천천히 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laughs> 인섹킥 너무, 너무 슬로우인 거 아니야? 오! 와, 까비! 잉! 어딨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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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laughs> 겨우 잡았다. 와, 진짜 개더럽다, 카직스. 진짜 그따위로 게임하고 싶니? <laughs> 더러워라. 어우, 씨. 나보다 더 더럽네. 가는 중. 아, 특급폭탄 배송이 타이밍이 지금 뜨네. 우와, 뭐야, 나, 딜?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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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지? 리얼 미사일 딜이 나오는데? 세다. 난 세다. 키키. 뿅. 슝. 와, 진짜 세다. 미쳤다. 나 너무 세, 사이라. 나 짱 세, 그지? 심지어 코르키는 스킨도 귀여워요. 어딨어? 오케이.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아이고. 아, 씨, 아깝다. 최대 단점. 공속이 개느림. 하긴, 근데 코르키는 원래 공속으로 빠바방 하는 게 아니라 스킬평, 스킬평, 스킬평으로 계속 그 주문검 돌리는 챔프라. 오케이, 나이스. 그러니까 이거 약간 거리 조절하면서 계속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진짜 좋은데? 야호, 난 너무 강해.
오케이.
가는 중이야, 애송이. 빼주고. 와, 딜량 무엇. <laughs> 와, 리얼 강 터진다. 카직스 어딨어? 일로 와봐. 가자, 가자, 가자. 어디지? 오, 오, 어딨어? 와, <laughs> 나이스. 야, 이쯤 되면은 레드는 내가 먹어야 하는 거 아닐까? 심파가 좋다. 지금 심파랑 마나모네 둘 다 좋은 것 같아요. 오, 그냥 이 템트리 솔직히 이즈한테도 좋지만 코르키한테도 상당히 좋은데요? 피해주고. <laughs> 와, 지금 왜 이렇게 세다. <laughs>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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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야. 아, 에바야, 살고 싶어. 와, 대박. 와, 아니야. 이것은 다 고도의 이니시였다. 아, 저게 안 죽어? 따라가고요. 아까비. 슝. 오케이, 나이스! 이것이 바로 가엔 이니시. <laughs> 아, 이것이 몸니시였던 거임. 아, 뭔 리신 개잘함이야. 미드 차이구만. 아무튼 미드 차임. 얘들아, 이 와드 좀 봐줘. 라이엇 직원만이 만난, 아, 부서졌네.
와. 아, 코르키 좋다. 다 어디 가냐, 근데? 다 어디 가냐? 다 좀 밖으로 나갔네. 와! S 마이너스! 와, 겁나 오랜만에 했는데 코르키 되게 잘 됐다. 그죠? 근데 이미 7레벨이라서 더 받을 건 없네요. 까비. 아, 씨, 사일러스가 딜을 더 잘 넣었단 말이야? 숭째서. 어씨, 코르키 개 좋은데? 솔직히 무라마나 좀 너프 먹어도 못 쓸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 무라마나, 심파, 히드라 3개가 다 너프 먹으면은 쓰기 힘들 것 같긴 한데 무라마나 너프 하나까지는 버틸만 한 듯? 재밌다. 이 템트리가 그냥 좋은 것 같아. 이걸로 미포해도 셀 것 같아요. 아무튼 좋당.